예, 지금 어디가 어떻게 안 좋으세요? 건, 허리?
어, 허리, 허리. 예, 허리하고 다리도 안 좋고, 다리도.
아, 지금 뭐 걷는 게 좀 불편하세요?
예.
허리, 허리도 펴져요, 안 펴져요? 예, 걸어보세요, 한번. 이리,
억지로 이제 이렇게 일하면 해도, 아, 가, 가서 가면 그냥 바로 이래죠, 그럼.
어, 바로, 아, 무릎에 손 대지고,
예, 뭐, 무릎을 손대 갖고 이렇게 가야지. 안, 안 된다 말이요.
예, 예, 잘 못 걸으세요?
예.
예, 그러면 저기 뭐야, 아픈 지는 얼마나 됐어요?
어, 근년부터 그래요, 근년부터.
그년이면 이 년 전?
예.
네, 그럼 이제 한번, 한번 지압을 한번 해볼게요.
예.
그 엎드려 보세요, 그러면요. 엎드려 보세요. 예. 예, 허리가 잘 펴지나요? 배 잘 피는 것도 어려워요? 아유, 피는 것도 어려우시네.
예,
피는 것도 빠듯이 하시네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좀 잡아주실래요? 예, 그쪽, 그쪽에서 좀 잡아주실래요? 어머니, 머리는 안 나, 얼굴은 안 나오고.
음,
이렇게 허리가 안 펴지면은, 지금 허리가 안 펴지는 분들 있잖아요. 지금 배는 닿죠?
예, 배는 딱 닿았어요.
이, 이제 허리가 안 펴지는 분들은 이, 이 허리 가운데, 허리 가운데 요 부분이 문제예요. 여기,
음,
예, 그가, 그가 힘이 없단 말이야.
요, 이, 그러니까 여기가 말하자면 뭐냐면은 여기 인대가 늘어나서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 먼저 지압을 해야 돼요.
네,
허리가, 어, 지금 엎드릴 때도 바듯이 하고 일어날, 일어날 때도 힘드시죠?
예.
일어날 때 힘들고 그러면 자, 그러면 허리 여기 뭐야, 이, 여기가 이 골반뼈예요. 골반뼈하고 만나, 우리 골반뼈하고 척추잖아요. 만나는데 여기 이쯤, 이쯤을 잡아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뼈가 좀 튀어나왔어요.
음, 네,
여기, 요쪽은 왼쪽으로 더 튀어나왔어요. 여기 많이 튀어나왔네.
음, 음,
여기가 좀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뼈가 튀어나온 게 느껴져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요 부분에 뼈가 여기보다 요 골반뼈, 골반이 한 이, 골반뼈 한 이 정도 되거든요.
네,
골반뼈 이 정도 되는데 바로 위에 여기가 좀 딱 잡혀요.
네.
그래서 여기, 여기를 먼저, 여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뼈를 누르는 게 아니고 이 지압봉으로 이제 뼈 밑에 인대가 있는 거예요.
인, 그게 인대예요?
뼈를 잡아주는 뼈가 좀 더 튀어나왔다는 것은 뼈가 잡아주는 인대가 늘어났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뼈를 누르면 절대로 안 돼요. 이 잡아주고 뼈를 타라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간 다음에 이 부분을 대고 이렇게 대고 세게 누르는 것보다 지그시 무릎으로 밀면서 이렇게 해서 지그시 해보겠습니다. 지그시. 자, 그래서 어, 이 지압법이 이제 지압봉으로 지압하지만은 이 뼈 밑을 누르면은 여기에 인대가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대를 지압하는 거예요. 예, 어머니 좀 아파요, 안 아파요?
조금 그래요.
좀 아프죠?
예.
예, 그래도 이 아픈 지가 오래되다 보면은 좀 무뎌질 수가 있어요. 아픈 지가 오래되면. 근데 지금 허리가 이게 안 펴지는 게, 에, 뭐야, 생각보다는 뭐야, 여기 튀어나온 게 좀 덜 튀어나왔어요. 다른 분들은 더 많이 튀어나온 분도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좀 덜 튀어나와요.
자, 이제 띄워볼게요. 어머니, 이제 허리가 저, 저, 좀 엎드려 있어도 좀 허리가 좀 맞췄죠?
예. 예.
불편했었죠?
예.
지금 여기 누르니까 좀 어때요? 이제 뛰니까.
괜찮아요.
피는 게 좀 더 편해졌죠?
예.
예, 피는 게 편해지게 느껴지거든요. 왜냐면 음. 이 척추뼈가 이 엎드릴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뭐냐면 척추뼈를 잡아주는 인대가 늘어나, 발, 말하면 발목 인대가 늘어나, 이 발이야. 음. 발목 인대가 늘어났는데 이걸 발목을 이렇게 꺾으면 이게 뼈가 아픈 게 아니라 인대가 늘어나서 굳었기 때문에 얘가 인대가 힘을 받아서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좀 지나니까 좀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조금 시원한 거 먹이요.
예, 시원해져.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인대가 회복이 되면 시원해져요. 가-, 허리도 좀 편해졌죠?
예, 예.
육안으로 봐도 이쪽이 좀 더 내려갔죠? 아니, 아니, 보시기 어때요?
예.
예, 예, 맞아. 그쪽 내려갔네.
이쪽이 좀 내려갔잖아, 여기보다.
왼쪽이 그러면 그 더 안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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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쪽이 더 내려갔잖아, 육안으로 봐도. 그러니까 뼈가 들어가서 이쪽으로.
예.
음.
그러면 이제 이쪽, 이제 오른쪽.
음, 음,
이제 좌우측으로 해줘야 돼. 또 뼈가 잡아서 뼈를 잡고 내려가는, 뼈를 타고 내려가서 여기 이제 여기 밑에 이제 이 뼈 밑에 인대 지압하는 거예요.
음,
여기서 또
아,
아야, 아까보다 더 아파요, 아파.
이렇게 해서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연세가 칠십팔 세인데도 어, 이게 뭐야, 문제가 없는 게 뼈를 안 누르니까.
음,
뼈를 누르면은 연세 드신 분들은 무조건 부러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근데 아픈 게 뼈가 잘못이 아니라 인대가 잘못이 아니라 인대가 늘어나서 그렇다는 얘기죠.
아, 아, 이제 늘어서?
예, 뼈를 잡아주는 게 인대거든요.
음,
그 인대가 늘어나서 이 인대를 지압해주면 뛰어볼게요. 또 자, 저, 좀 평평해졌죠?
어, 어, 비슷했네.
어, 정말로.
예.
<laughs>
희한하네.
어머니 저 어때요? 좀 더 편해요, 안 편해요, 우리가?
이제 조금 편해요, 또.
엎드리는 게 더 편하죠?
예.
이게 스스로 느껴져요.
음.
엎드려 있으면 엎드려 있는 게 좀 불편하거든, 이게.
아, 육안으로 봐도 딱 평편해져 버렸네.
예, 이제 평평 들어가죠. 그러니까 지압하면은 허리가 들어가야 돼.
네, 네, 네. 음, 희한하네. 음, 네, 예, 평편해졌네.
이, 지금 여기 뼈가 좀 들어갔어. 어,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좀 전에 누르면 아팠잖아요. 어머니 눌러볼게요. 아픈 게 어때요? 전에보다. 누르고 있으면.
안 아파요.
예, 안, 안, 안 아프죠. 근데 여기, 여기는 좀 아파요, 안 아파요?
아야야야.
여기는 아프죠? 안 한데 아프거든?
예, 예.
이거 금방 지압한데, 지압한데 여기는 아파요, 안 아파요?
야,
어, 아까보다는 덜 아파요.
그러니까 덜 아프죠. 안, 안 한 데는 여기는 좀 아프죠?
예, 예.
여기는 안 한 데거든. 그러니까 이게 촘촘해져야 돼. 한 대는 그렇게 안 아파.
아야야야야야.
안 한 데는 이렇게 막 누르면 자지러지게 아픈데 손으로 눌러도 아까 아프잖아요.
아야.
근데 안 한 데는 이렇게 아픈데 한 대는 눌러도 안 아파야 된다. 이거 시원해야 돼요, 그냥. 이게 뭐 말하자면 인대나 힘줄 회복이 되면은 어, 저 뭐야, 삼, 사 분 지나면요 시원하고 가벼워요. 그러니까 인대가 회복이 되면 그냥 좋아지는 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힘이 세져야 돼, 이 지압법이. 그러니까 어, 본인이 지압을 하고 이제 척추 같은 게 잘 제대로 지압했다 그러면은 뼈가 들어가야 돼.
아, 뼈가요?
인대가 줄어들었으니까, 인대가 줄어들었으니까 허리가 어떻게 좀 약간 들어, 여기가 좀 들어간 느낌 들어요, 안 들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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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여기 약간 들어간 느낌 들죠?
네.
이게 나왔는데, 그래서 어, 잠깐 어, 이게 지압을 한 번 하고 어, 한 몇 분 있다 해야 돼요.
음,
바로 하면 아프니까.
음,
어머니 두 번 하니까 어때요, 오른쪽?
왼쪽보다 오른쪽이 조금 더 아파요.
아니, 지금은 이제 끝났지.
예, 예, 안 아파요, 이제 안 아파.
두 번 했잖아요. 더, 좀 허리가 좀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조금 시원해요.
시원해요. 예, 조금.
예.
그래서 이제 여기 하고 색깔이 안 나오네. <laughs> 색깔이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약간 또 위에. 그러니까 이걸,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그 첫 번째 지압한데 여기에요.
음,
어머니 세게 누르면 아파요, 안 아파요?
음,
별,
참말로 아프긴 안 해요. 조금 아프긴 아프죠.
예, 그렇지. 여기도 금방 두 번째 누르면 되거든.
예, 아, 안 아파요.
세, 세 번째, 세 번째 여기.
아야야야야.
여긴 더 아프죠? 예, 안 한 데는 더 아프거든.
예.
음.
그래서 안 한 데 또 위에
참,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인대를 눌러서 잡아주는 거예요? 튀어나온 거?
늘어난 인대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늘어난 인대, 그게 허리가 구부러진 원인은 어, 인대를, 인대가, 허리를 잡아주는 인대가 늘어나니까, 발목 인대 늘어나면 잘 못 걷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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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은 원리예요. 이 인대가 늘어나니까 어, 이게 통증도 오고, 그 다음에 허리가 구부러지는 거죠. 말하자면 신발끈이 풀러지면 시, 뛸 수가 없잖아요. 헐렁헐렁 벗겨지겠죠. 뛰려면. 똑같아요. 그러니까 척추를 잡아준 인대가 늘어나니까 어떻게 돼요? 뼈가 벌어지고 튀어나오고 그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튀어나오겠죠. 그러면서 신경을 누르겠죠.
아,
어머니, 이 다리도 좀 가벼워요, 안 가벼워요? 다리 한번 폈다 모렸다 해보세요. 이렇게 폈다 모렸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원래.
아야. 예.
음,
자, 이제 해볼게요.
예, 예.
저 세게 안 하거든요. 살살 해요, 지금.
음.
강제로 안. 어머니 느낌은 어때요?
조금 그 허벅다리가 아플라라요.
아, 다리, 다리가 저, 엎드려 있으면 저렸어요? 무겁거나 그랬어요, 혹시?
어머, 제, 재렵고 그랬어요.
지금 저린 게 좀 어때요?
어, 지금은 안 재려워요.
아, 지압하기 전에 원래 저렸어요?
예.
근데 지금 지압을 했잖아요.
예.
근데 지압, 어, 저린 것도 좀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척추, 뭐야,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뼈가 또 튀어나왔어, 여기가.
어, 어, 어.
아,
어머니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지요.
예, 여기, 여기.
아, 거기도 인대가,
이제 뼈가 이제 다른 거 없어요. 뼈가 튀어나온 데만 지, 옆에 인대를 지압해줘. 뼈를 지압하는 게 아니라,
아, 음,
그러면 뼈가 들어가면서 허리가 저절로 펴지는 거예요. 그냥 허리가.
어.
만약 신발끈을 조여매면은 전력 질주해도 신발이 안 벗겨지겠죠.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어, 이해되십니까? 어떠세요?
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압할 때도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거를 무릎으로 이렇게 지금 여기 비쳐 보이죠?
네.
무릎으로 대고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체중으로.
아, 체중으로.
예, 힘으로 하면 안 돼요. 힘으로 하면 달달달달 떨어. 이게, 이게 힘이 많이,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이, 예, 세거든요.
음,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이라도 이게 그냥 누르면 아프잖아요. 근데 수건 네 겹 되면 감압이 되겠죠.
네.
여기서 또 더 대, 더 되면은 압력이 더 약해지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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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이라서 굉장히 센 압력이 아니에요.
아, 분산되는 거.
수건을 대는 만큼 압력이 줄어든다는 얘기지.
네, 네.
예, 그, 그래서, 음, 이거를 수건을 대는 만큼 좋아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머니 이렇게 만져보면은 척추가 이렇게 있는데 약간 왼쪽으로 왔어요.
음, 음, 음,
척추 측만증이 있네.
어, 왼쪽이 그러면 첫 때부터 아픕니다.
그래서 척추 측만증이 뼈가 왼쪽으로 왔어요.
예, 왼쪽으로, 왼쪽이 그렇게 아프고,
음,
앉으실 때 이렇게 좀 삐뚤로 앉으셔서 그런가 봐, 이게. 아니, 이게 척추 측만증은 뭐 의학적으로는 원인이 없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이 삐뚤로 이게 약간 비스듬히 앉으면, 한쪽으로 치우쳐 앉으면 이게 이 한쪽 인대가 늘어나면서 뼈가 이쪽으로 밀려버리는 거예요.
어,
예, 근육하고 같이. 그래서 이쪽으로, 음.
첫 때부터 아, 그 짝이 조금 아픕니다, 아프.
네, 그리고 지금 뼈가 이쪽으로 밀렸어요. 뼈.
예,
자, 한번 만져볼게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어, 금방 이쪽으로 왔어. 뼈 조금, 조금 왔어.
음.
정말로.
그래서 약간 위도 한번 더 누르고. 지금 많이 아파요? 어때요?
어, 많이는 그렇게 안 아프고,
지금, 지금 느낌은 어때요, 어머니?
어, 저, 어, 괜찮아요.
허리가 엎드려 있는 게 좀 편해졌어요?
평, 예, 평 표현해 줬네.
예.
야, 여기가 들어갔지, 여기가.
예, 예, 네, 예, 예, 예.
여기가 들어갔죠? 원래는 튀어나와 있었는데, 그러니까 뼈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이게. 제가 지금 뼈를 누르는 게 아니고 계속 인대만 누르는 겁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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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런데, 이런 데 지압해야 어머니가 힘을 받아요.
예, 예,
아프면 세게 좀 뺐다가 다시. 차, 그러니까, 아, 그런데 막 세게 누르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넣어야, 어, 넣었다 뺐다, 조금 압을 넣었다가 뺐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격다짐을 하면 안 되고, 어, 살짝 살짝 뭐야, 넣었다 뺐다 하면 이게 조금씩 풀어지면서 더 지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지금 맨 처음에 놀라지만 좀 참을 수 있잖아요. 아파도. 그래서 지압을 할 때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유를 가지고. 음. 자,
그래도 그런다고 해서 주사도 한 번도 안 맞았어.
야, 그래요?
무서워서. 예,
지금 이제 처음보다 좀 덜 아프시죠?
예.
이게 지, 덜 아파지거든, 이게. 자, 이제, 어, 이게 저, 저, 저 보세요.
어,
자, 이제 어머니 한번 일어나 보세요.
빨리 일어나 보세요. 빨리. 원래 빨리 못 일어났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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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깨가 아프다.
네, 어깨 엎드려 있어서, 엎드려 있어서. 여기저기 안 좋으셔.
어머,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네?
원래 못 일어났어요?
음, 이렇게 좀 힘들었어.
네, 아니, 하면 허리, 허리 펴요, 어머니. 허리 쭉 펴봐. 쭉 펴보라고. 허리.
더, 더, 더.
허리가 쭉 펴졌어, 안 펴졌어?
어, 표정만.
어, 뒤에 봐요. 허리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뒤에 와서 봐봐요. 아니, 허리가, 어머니 허리, 허리가 펴졌나, 안 펴? 뒤가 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허리, 허리를 좀 펴보세요, 어머니, 허리를. 허리가.
어, 들어갔네.
예, 이제 그, 저기 부엌 쪽으로 걸어가 보세요.
어, 들어가.
머리 들고, 머리 들고.
<laughs> 그래도, 그래도 못 걸어.
아니야, 그냥 뭐 아버지랑 한 번, 한 번 했잖아. 쭉 했잖아. 허리 더 필라고 해서, 허리 피고. 자, 스톱, 스톱. 어머니 허리 피, 자, 자, 또 내려오네. 허리 펴보세요, 다시. 자, 허리 피, 지금 피는 거는 돼요, 안 돼요? 지금 제자리에서 피는 거.
자꾸 돼요.
그러니까 그 지압하기 전보다는 어때요? 더 펴지냐 이거지.
예, 예,
더, 더 펴졌거든요. 근데 이제 걸으면 어, 어, 허리가 아파요, 아직도?
예, 걸으면 못 걸겠어.
예, 허, 예, 그러니까 지금 허리가 그래요?
여기다 엎드려 걸지.
아니면 딴 데가 그래요?
허리가, 허리가 기운이 없고,
허리가. 허리 위에 아래.
요 밑에가,
밑에가 어, 어디가 불편해요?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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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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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으로, 왼쪽으로? 네, 알았습니다.
예.
이건 골반이 아픈 거고, 미, 허리 밑에. 네. 이렇게 보세요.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척추뼈잖아요.
음, 네네네.
보통 이제 어머님들이 허리가 굽어진 분들은 얘 척추만 문제, 척추만 잡아주는 끈이 문제가 아니라 이 옆에도 다 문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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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옆에도. 왜냐, 같이 힘이 못 받아. 그런데 여기서 약간, 여기서 척추뼈에서 약간 떨어진데 많이 줄이 잡혀요. 딱딱하게.
네네.
음, 음,
이 딱딱한 줄이 잡히거든요.
네네네네.
이 줄이 예, 같이 굳어버린 거예요.
아, 인대 거기가?
이게 힘줄이에요. 힘줄.
힘, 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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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여, 여, 옆에 내, 여기서 내려오는 이 힘줄이야. 여기 만지면 이 줄이, 어머니 이 줄 느껴지죠? 이 줄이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거야, 이게.
음, 음, 음,
음,
이게 내려와. 그래서 지금 여기도 만지면 진짜 잡혀요, 여기도. 근데 이 줄이 굳었거든요. 이 줄을 누를 때 한, 한 일곱 겹이나 여덟 겹 되면 돼요.
음,
그냥 일곱 겹이나 딱딱한 이거 잡고 여기를 누르면은 뚝 소리 날 수가 있어요. 뼈가 부러지는 소리 아니에요.
음,
뼈가 없으니까. 힘줄이 이완되는 소리, 이완되는. 자, 해볼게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 지압하면은 뚝 소리가 나요. 뚝 소리가.
음.
그러면 이게 뼈 부러지지 않고 놀래거든. 근데 아니에요. 어, 하고 나면 더 시원해요, 이게. 근데 뚝 소리 날 줄 알았더니 뚝 소리가 안 나네. 예. 그래서 똑같이 이제 십오 초 지나, 어때요? 좀 처음보다 좀 덜 아프세요? 어때요?
음.
한 십오 초 지나면 덜 아파지거든. 음, 그래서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이런 허리가 오랫동안 굽어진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 여기만 문제도 아니고 전체적인 문제예요.
음.
음. 해보면은. 왜냐면 근육이 이 뭐야 여기만 아니라 이쪽도 다 굽어진 거거든요. 전부 다. 그래서 아까 이쪽이 더 이런 라인 따가 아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이, 이 여기 밑에 이제 척추편 밑, 밑에 여기 이쪽 요 밑에도 그 아까 그 줄 밑에 이 골반 만나는 데거든요. 어, 여기 좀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조금, 조금 아프, 아프, 조금 아프.
별로 안 아프세요? 그럼 할 필요 없어.
예, 좀,
별로 안 아픈 데는. 그럼 오른쪽을 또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여기도 똑같이 여기 좀 딱딱하게 줄이 잡히거든요. 딱딱한 걸 다 해줘야 돼요. 딱딱한 거를. 이, 자, 이, 이 척추편 여기 있어요. 척추편 여기 있는데 이 옆에. 그래서
응, 응.
자, 이제 쳐보세요. 자, 어머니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일어날 때 빨리 일어나 보세요. 지압한 데가 좀 아프죠?
예.
예, 예, 지압한 데가 좀 아프니까. 이 지압한 데가 아파서 좀 일어나기가 처음에는 좀 약간 아파요. 네, 뻗떡 일어나서 허리 쭉 펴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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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허리, 허리, 허리 쭉 펴보세요. 음. 허리 쭉 펴면은 조금 전하고 어때요? 허리 피는 느낌이.
절대 못 피세요.
아, 아, 이제 넘어졌네. 예. 아, 아니, 저 피는 게 조금 전하고 어때요? 좀 비슷해요? 어때요? 좀 더 펴져요?
조금, 조금 더 피는 것 같아요.
더 펴지죠? 왜냐, 눌렀으니까.
예, 예.
그럼 뒤돌아서 걸어보세요. 아, 머리 들고. 머리 들고, 허리 피, 허리 피고. 예. 자, 돌아보세요. 돌아보세요.
어, 나 저렇게 걷는 거 처음 본다.
자, 허리 피세요. 어머니, 허리 피세요. 허리, 허리 쭉, 이렇게 머리를 들면 돼. 그렇지. 아유, 잘하시네, 머리. 허리는 다 펴져요, 안 펴져요? 그, 그 자리에서.
그냥 다, 다 피지요, 피지, 그냥.
그, 지금, 근데 걸으면은 아직도 허리가 불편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 허리가 한 군데가 문제가 아니라, 예, 또 뭐 여러 군데 더 반대로 돌아놓아 보세요.
예, 아주.
되나, 안 되나.
이렇게
예, 빨리 해보세요. 빨리. 빨리 되나, 안 되나. 빨리, 완전히 반대 돌아보세요. 어, 도는 게 어때요?
저 나선 것 같어.
아, 이렇게 못 돌아, 못 돌았었어요. 지금, 지금, 지금 자연스럽거든요?
예, 예.
어,
이렇게 돈, 뭐, 너, 이렇게 마음대로 못 돌았어.
어, 못 돌았었어요.
예.
어, 지금은 허리가 좀 부드러워요, 안 부드러워요? 돌아도.
조금 부드러운 것 같어, 허리가.
예, 예.
그러니까 이, 이렇게 지금 이런 좀 뭐 평상시도 이제 앞으로 조금씩 운동을 해줘야 돼.
예.
이렇게 운동을 해줘야, 네, 이것도 괜찮고 뭐 하여간에 움직여줘야 돼.
이렇게
가만히 이게 저 전체 근육이 굳어 있기 때문에.
걸고 그런 걸 해야 되죠.
이제 자, 퍼뜩 일어나 보세요. 좀 눌렀으니까 퍼뜩 빨리 일어나 봐요. 빨리 일어나. 빨리 못 일어났잖아.
예.
원래 이렇게 뭐, 여기서 빨리 못 일어났다며요.
예.
퍼뜩 일어나 보세요. 그럼.
이거 조금 힘이 든 거.
그러니까 빨리 그 힘은 드는데 빨리 일어나지. 허리 쫙 펴보세요. 자, 허리 쫙, 쫙 펴보고. 그렇지. 자, 뒷짐지고 걸어보세요. 자, 뒷짐지고.
어, 어.
힘들어요?
예.
아, 지금 많이, 많이 해서 시간이, 시간이 그래서 이제 힘이 드는구나, 이제. 그래도 허리 더 펴보세요. 허리 더. 네, 그렇죠. 허리 펴고, 머리를 들고. 지금 이제 허리가, 아직도 허리가, 허리가 그래요? 배가 그래요? 어디가 그래요? 지금 힘이 딸리는 데가.
여, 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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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쪽에 힘이 좀 딸려요. 허리, 허리보다, 허리는 더 펴지잖아요. 왜 배 쪽에 힘이 딸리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앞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랫동안 구부리니까 배 쪽 근육이 약해지는 거예요, 이게. 근데 허리는 지금 피면 다 피, 원래 이렇게 못 펴, 못 펴, 펴, 어, 펴졌죠, 지금은.
예, 못 피요.
허리는 펴졌잖아.
예, 못 피었어요, 못 피.
허리는 펴지는데 걸으면은 지금 허리보다 배 쪽이 당긴다는 얘기잖아요.
예.
허벅지는 당겨요, 안 당겨요? 허벅지 힘, 여기. 다리 앞쪽.
그 힘도 조금 더 나선 것 같아, 힘도.
힘도 좀 세졌고, 어, 어, 아니, 다리 지금 금방 오른쪽 눌렀잖아요.
예, 예.
어, 허벅지 뒤쪽은 어때요? 한번 더 갖다 보세요. 걸어보세요. 한 번 더. 허리, 머리 들고, 머리 들고요. 어머니 머리 들고, 그렇죠. 머리 들고, 그렇지. 머리 들고 천천히 걸으세요. 원래는 이렇게 무릎에 손 대고 걸으셨다 그랬잖아요.
음, 저렇게 못 걸었죠.
예, 못 걸었는데, 이제 이 근육이 전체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어머니 허벅지 앞쪽은 여기는 어때요? 괜찮아요? 어때요?
예, 어벅지 앞에는 괜찮아요.
야, 배, 지금 배만 힘이 없어요.
예, 요- 요리가 힘이 없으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잡고 몸을 뒤로. 그렇죠. 이렇게 이 운동을 해주시라고.
예,
왜냐면 그동안 근육이 앞으로만 옛날까지 뭐 이렇게 저 무릎에 손 대고 이렇게 걸으셨었다며요.
예,
이, 그런데 지금 이 운동을 해주면은 허리가 근육이 뒤로 더 어, 이완이 되잖아요.
예,
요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옛날에 요가 하셨다며 칠십까지.
예, 요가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천천히 이렇게 좀 피고, 자, 자, 그럼 이제 요, 요, 저 뭐야, 이제 나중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한 번에 한 다섯 번이나 열 번 요 정도 천천히. 자, 이제 허리에다가 저기 손 대보고, 손, 손 뒤, 뒷짐지고, 자, 이제 이쪽 보고 걸어와 보세요. 자, 그렇게 가슴 피고, 가슴 피고, 가슴 피고. 자, 금방 운동했잖아요. 운동하면 이 효과가 좀 나타나나.
아니, 이건 얼른 못 먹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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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이제. 어머니 양반다리 한번 해보세요. 양반다리. 예, 자, 양반다리.
양반다리가 이게 지금 계속 안 됐던 거죠?
예.
어, 어, 얼마, 이, 아, 안 된 지 뭐, 오래, 오래됐어요? 일 년 넘었어요?
양반 다리를 안 해봤어요, 이렇게.
어,
안 해봐.
시도도 못 해봤지.
시도도 못 해봤어요. 어쨌든 지금 허리는 힘 받죠?
예.
앉아있을만 해요?
예.
예, 앉아있을만 하고,
아니, 저, 이거, 아, 이거 안 해도 앉아있으면 묵기가 그래요, 란디.
예.
그보다 더 가도 낫어, 이제.
어, 이제, 이, 아, 이제 앉아서 식사는 할 수 있고,
예.
음, 웃기간 게 없어졌다.
그 다음에 달라진 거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어머니 누워보세요. 누워서, 빨리 눕는 거, 눕는 동작이 좀 빨라졌다는 얘기죠?
네.
예.
자, 저 좌우로 도는 거.
어여, 어여, 나 그래. 어머, 어머, 그래.
예.
어머, 그래.
어, 좀 아파요.
예.
여기 조금 어디가 아플 수는 있거든. 근데 좀, 자, 저 뭐야, 여기서 아까 다리 당겨서 허리 드는 거 해보세요. 다리 당겨서 허리 드는 거. 예, 들려요, 안 들려요?
예, 이렇게 못했어요. 땅에서 절대 안 떨어지더라는데, 이거 그러죠.
예, 이제 허리가 좋아지니까, 이제 지금 되죠, 지금도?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좌우로 도는 것도 빨라지고, 예, 들고, 그, 그게 이게, 네.
요, 요, 요. 요가할 때 이런 것도 하고 그랬어. 란데 절대 집에서 혼자 해보려면 안 돼.
예, 요, 요게 되고, 근데 이게 지금 다 된 게 아니거든, 이게 지금. 이런 거는, 그러니까 눕는 거, 누워있는 거나 도는 거나, 네, 일어, 앉았다 일어나는 게 되게 힘들었잖아요.
예.
이, 혼자 다 바닥에서 못 일어났어요, 원래?
음, 힘들었어요.
어머니 혼자 이 바닥에서 혼자 일어났어요, 못 일어났어요?
혼자 버릇이 이제 몸을 굴어서 일어났지.
이제 빨리 일어나 봐요. 한번 마지막이니까. 빠딱 빨리 일어나 봐요. 자, 자.
앉으면 이제 힘이 더가 다 안 타요. 걸러라게.
음, 힘들어서?
<laughs> 이제 뭐냐면, 뭐냐면, 이제 더 나서도.
아, 지금 힘들어서,
예.
음, 음.
지금 힘이 빠졌으니까. 예.
어, 이 정도만 누웠다 일어났다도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빨리 일어나서 이제 화장실은 가야 되니까, 화장실 가기도 힘들었잖아요.
예. 예, 이거 옆에서 이거 버릇이 딛고, 요거, 요거 물팍을 딛고 걸어갔어.
예, 예, 무릎을, 무릎에 손 대고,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예.
마지막이니까 빠딱 일어나서 힘내서, 일어나서 허리 쭉 펴고, 어, 빨리 일어났어.
몸에 이 정도면 어디요?
허리 쭉 펴, 허리 쭉 펴, 어머니 허리 먼저 펴야 돼.
음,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쭉 걸어보세요. 예, 천천히, 천천히. 그 문지방 잘 못 넘었었다며요.
음,
이, 이런 문지방도 잘 못 넘었어요?
음.
예.
지금은 잘 넘는데 계속.
저 너무 그러세요.
그러니까 지, 이게 점점 더 하면 더 좋아질 거예요. 자, 이제 거기 이제 앉으세요, 거기.
예.
안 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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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뭐야, 변화는 좀 된 것 같아요.
예, 좀 배우라는 거가.
그리고 지금 달라진 거는 정자를 앉고 허리 좀 더 펴졌고, 그 다음에 이 아까 발목을 눌렀잖아요.
예. 예.
이 서 있으면 넘어지려는 느낌이 있었다며.
어, 없어. 저간 없어.
너, 넘어지려는 느낌은 없어졌죠.
너무 느낌이 없어.
예. 그,
막 이렇게 벌벌벌 떨고 갔단 말이야. 막 이렇게 덜덜 떨고.
아, 그, 좀, 가, 갈라도 벌벌 떨었었어요.
예, 예.
지금 떠는 느낌이 어때요?
이제 떠는 느낌이 없고, 이제 손이 이제 이 손이 조금 떨어서 그러지.
아, 이제 다리는 떠는 힘은 많이 없어졌어요. 떠는 거는.
예, 예.
저린 건 어때요? 저렸다며.
저린 거.
어, 저런 것도 다 지금은 안 저려만.
아, 저린 게 좀 많이 없어졌어요?
예,
어, 어쨌든 변화는 좀 됐네요. 근데 어머님은 전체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좀 더, 저, 더 해야 돼요.
예, 예.
네네.
그러면 뭐, 어, 시간이 좀 필요한 것 뿐이에요.
아주 딱 나서줬어요.
날씬이 있는데.
예, 예.
네네.
<laughs> 예, 참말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